안녕하세요. 매일 드로잉을 하나씩 배달해드리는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. 오늘 디디는 다 먹은 사과를 가져왔어요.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? 사과 윗부분을 먼저 그릴 거예요. 가운데가 쏙 들어가게 껍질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뾰족뾰족하게 달걀 껍질이 부서진 듯하게 그려주세요. 이쪽에 조금 더 두껍게 선을 처리해서 외곽선을 분명하게 해줄게요. 이제 아래쪽에도 똑같이 그려볼게요. 여기는 둥글게, 그리고 역시 달걀 껍질처럼 뾰족뾰족하게 그려주세요. 역시 아래는 외곽선을 조금 더 진하게 그려서 사과의 바깥선을 뚜렷하게 표시해줄게요. 이제 가운데가 볼록하게 사과를 먹은 것처럼 그려주고 위쪽 역시 그려주세요. 가운데 씨를 두 개 끝이 뾰족하게 그려요. 나뭇가지를 비스듬하게 그리고 나뭇잎을 그려주세요. 가운데 잎맥 그리고 이렇게 따라 그리면 다 먹은 사과가 완성되었어요.